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추밭에 왔습니다. 그 배추가 지금 이제 결구가 이제 반 이상 한 60, 70%까지는 이제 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전번에 이제 묶는 영상을 여기 이제 6포기 정도, 7포기 여기 이제 묶는 거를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아직은 지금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고 그래서 오늘이 11월 3일인데도 아직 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며칠 더 상황 봐가며 이제 묶어 주려고 하는데, 지금은 아직 영하로 안 떨어지고 지금 서리도 아직 전번에 약하게 한번 왔기 때문에 아직은 안 묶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묶을 때도 이렇게 살짝 묶어주면, 이것만 이렇게 살짝 묶어주면 상관은 없는데, 아직도 요새는 양파 묘 파느라고 또 바쁘고 그래서 제가 아직은 안 묶었는데, 이건 뭐 얼마 안 되는 거니까 그냥 잠깐이면 묶으면 되는 거니까 며칠 있으면 묶을 거고요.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이제 배추 품종을 한 5가지 정도는 길렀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요게 이제 지금 이제 그 베타 후레시라는 거 이제 그 배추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그 품종인데, 제가 또 품종을 말씀드려서 이 속을 보여드리게 되면 또 약간 또 작은 품종은 또 매라 그럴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이게 품종별로 지금 요것도 지금 다른 품종이고, 요게 또 다른 품종이고, 요것도 지금 다른 품종인데, 제가 이제 이 세 가지 품종을 한번 이제 속을 보여드리고, 이제 뭐 붕소 결핍이라든지 마그네슘 결핍이라든지 석회 결핍이라든지 이제 요런 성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자를 게, 요거는 이제 그 배추 뿌리가 이제 그 이런 배추는 자르면은 배추 뿌리가 하얀데, 요 베타 후레쉬 품종은 이제 배추 통은 좀 작아도 이제 속이 더 노랗고 또 생으로도 먹기도 좋고 겉절이 해 먹기도 좋고 또 김장도 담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요거를 잘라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것도 이제 이거는 이제 가을 김장 배추용인데, 요것도 한번 제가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가시라 아무래도 안보다는 통이 더 이제 큰데, 먼저 이제 어떤 것부터 이걸 한번 잘라서 보여드릴까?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 두 폭에는 이제 요게 이제 다른 품종이고 요게 또 다른 품종인데, 요것도 지금 품종, 요 세 가지 품종을 한번 제가 이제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번에 묶으니까 이제 이 배추가 이게 늘어진 것이 이제 오므로 들어서 이렇게 지금 배추를 세워놔도 이렇게 이게 묶은 거는 이렇게 별로 이제 저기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이 가시서 심어 가지고 이제 배추통이 좀 더 잘 됐는데 이것도 통이 좀 좋긴 좋습니다. 근데 한번 이제 지금 현재로 봐서는 여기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붕사도 뿌렸고 석회도 뿌렸고 또 원예용 비료도 뿌렸고 또 퇴비도 조금 뿌려 가지고 지금도 이제 배추가 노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제가 초기에 고랑에다가 이제 비운다 할 때 또 추비를 한 2번 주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배추 잎을 이제 보시면 그렇게 노랗지 않고 떡잎도 별로 안 되고 그냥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이게 들어봐서는 뭐 지금도 김장 거의 담을 수 있는 정도가 됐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베타 후렛이라 조금 이제 좀 보이게 심었고, 통이 좀 적은 거라 좀 보이게 심었고, 이거는 이제 김장 배추라 이제 조금 이제 드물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배추가 큰데 한번 제가 이제 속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이제 이 속이 과연 붕사 결핍이 생겼는지 아니면 석회 결핍이 생겼는지 아니면 이 마그네슘 결핍이 생기게 되면 지금 잎이 약간 노란색을 이제 띠면서 이렇게 이제 녹색을 띠지 않고 약간 이제 노란색을 띠면서 이렇게 밑으로 이만큼 노란색을 딱 뺑 둘러 띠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마그네슘 결핍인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이파리가 지금 녹색을 띠고 그런 노란색이 없기 때문에 이제 마그네슘은 뿌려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 이제 마그네슘 결핍은 아니고요. 이제 이 속을 보게 되면 이 속이 이 배추가 이 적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썰어 가지고 요만큼까지만 썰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빼내면 이 속고갱이가 꽉 차질 않아 가지고 이 꼬갱이가 찢어지지를 않고 보기가 좋은데, 이거는 제가 들어보니까 그래 한 3kg 이상 나가는 것 같아서 이걸 자를 때는 밑에까지 다 잘라야 이제 보기가 좋아서 제가 그냥 밑에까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오, 통이 커가지고. 어휴, 결국 많이 됐네. 지금 이제 이 속을 보니까요, 이 석회 결핍이 되면은 이 배추가 이 위까지 이제 이 속고갱이가 올라오질 못하고 요 이파리가 허여스름하게 마르던지 아니면 요 끄트머리가 까뭇까뭇까뭇하게 이렇게 말라가는 것은 석회 결핍입니다. 그래서 이 석회를 넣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제가 잘라 보니까 이 속에 아무 이상 없이 지금 요 노란색을 잘 띠면서 이 속에서 또 위까지 올라와서 지금 거의 꽉 찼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별로 이상이 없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성분이 부족해서 만약에 붕소 이제 결핍이 이제 부족하게 되면 이 줄거리가 이 안쪽 요 요 배추 줄거리 여기가 점점점점점이 까맣게 점이 찍힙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여기는 붕사를 뿌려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전혀 이제 그런 게 없고요. 또 만약에 이제 붕사를 전혀 안 뿌리셔 가지고 붕사 결핍이 심할 때는 이 속고갱이가 올라오지를 못하고 여기서 동그랗게 뭉쳐 가지고 까맣게 요 배추 줄기가 까맣게 되면서 이 속고갱이가 못 올라오고 동그랗게 뭉쳐 있습니다. 그거는 붕소 결핍이 엄청 이제 심한 거를 이제 심한 거기 때문에 이제 붕사 성분을 이제 아주 안 줬을 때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한 폭은 이런 정도면 아마 김장도 지금 할 수 있는 정도가 된 것 같아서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요거는 이제 좀 통이 작은 배추인데 이것도 가시 거니까 한번 이 정도도 이제 좀 별개도 심었지만 그래도 꽤 이제 큰데요. 그래서 이 배추는 또 이 속이 좀 노랗고 맛이 좋아서 이제 여기 한 줄을 다 심었습니다. 이 베타 후레쉬는 이 배추 이 뿌리가 여기가 하얀색이 아니고 약간 붉은색을, 여기도 이렇게 하얀데 여기도 이렇게 하얗잖아요, 이거 봐. 근데 이거는 이 붉은색을 띱니다. 그래서 한번 더 끝을 잘라 보게 되면 이제 빨갛잖아요, 그지? 네. 여기가 빨갛잖아요. 이거는 좀 똑같이 한 날 심었어도 이제 보이게 심고, 그래서 지금 아직은 통은 이만큼은 못 컸는데 한번 이 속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아직 조금 더 있어야. 아이고, 더 노랗지? 아, 노라네. 그래서 이게 이 베타 후레쉬는 이제 겉절이도 좋고 생으로도 좋고 맛이 좋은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이 속까지 노랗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지금 보시면 정상적으로 다 위에까지 정상적으로 다 이게 결구가 잘 올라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이상이 없고요. 이 줄기를 봐도 지금 이 줄기가 뭐 붕소 결핍이라든지 석회 결핍이 없이, 석회 결핍이 되면 여기가 이게 하얗게 마르고 거뭇거뭇하고 이렇게 돼서 그런데 지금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이 붕소는 자기가 원하는 성분을 다 빨아먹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속에도 이거는 이렇게 하얗지만 요거는 볼고스름하게 이렇게 됐으니까 요런 배추가 굉장히 맛도 좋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생으로도 먹고 겉절이도 해서 먹고 또 이제 보관을 잘 했다가 또 이제 겨울부터 해서 봄까지도 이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거는 또 다른 품종인데 이거는 한번 어떤지 한번 제가 한번 속을 한번 보겠습니다. 크다 이거.
그래서 이 배추 농사 지으실 때는 이렇게 매년 퇴비도 많이 내시고 붕사도 내시고 석회도 내시고 이제 마그네슘도 내신 밭에서는 예전에 나오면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미량 성분이 부족하지를 않아서 잘 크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김장이나 무 같은 거 이런 배추를 심으실 때는 꼭 매년 뿌렸다고 하더라도 정량보다 조금 부족하게라도 뿌리셔야 이 배추를 나중에 김장 담을 때 무나 배추나, 무는 속에 바람이 안 들고 몸도 곱고 또 검은 점도 안 지키고, 그러니까 무도 붕사 성분이 꼭 필요하고 또 석회 성분도 꼭 필요합니다. 배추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영상에 어떤 사람이 문자를 넣으셨는데 이 배추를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이제 보내주셨는데 이 속고갱이가 올라오질 못하고 까맣게 타가지고 이게 왜 그러냐고 이제 그런 문의도 오셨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석회 결핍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배추는 이 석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후기에 가서도 석회 성분을 못 넣을 때는 엽면 시비라도 해주셔서 석회 성분이 부족하지 않아야 배추가 이 속까지 결구가 잘 돼서 올라옵니다. 이것도 지금 보니까 속이 이상이 없이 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석회 성분이 부족하면 이게 끝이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말라오면서 결구가 이막 여기까지 못 올라오고 요만큼에서 끝나가지고 겉만 싸고 있는 거는 석회 결핍이니까, 그런 밭에서는 꼭 내년에 김장 배추 심으실 때는 석회를 100평에 20kg짜리 한 5푸대 정도를 꼭 뿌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포기만 제가 또 한번 이제 잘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배추가 더 통이 큰데 이건 3kg 넘겠는데
배추가 이건 커요. 배추가 크잖아.
한 4kg도 넘을 것 같고. 원래 배추 농사는 한 3kg에서 4kg 정도가 이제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정도는 좀 이 두 쪽 내기는 너무 큰 것 같고,
반을 더 쪼개.
칼이 짧게.
왜 끝까지 다 잘라?
어이구, 이건 두 쪽이 안 되잖아.
반 또 잘라야 돼.
지금 딱 저기다 지금 김장 담으면 이게 너무 꽉 붙지 않아서 적당히 소금도 잘 들어가겠네. 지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 품종보다는 조금 더 노란데 이게 보면 줄거리도 다 깨끗하고 이상이 없습니다. 붕사 성분이 조금 부족할 땐 여기가 검은 점이 조금씩 조금씩 찍히는데 지금 전혀 이제 그런 끼는 없습니다. 없잖아, 깨끗하잖아, 그지? 여기도 지금 끝까지 하나 탄 거 없이 색깔이 잘 노랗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얼마 있으면 앞으로 이제 기르면 한 15일, 10월 한 15일부터 한 20일 말까지 이제 배추 뽑으시는 분도 이제 많이 계실 텐데, 이제 좀 이 추위를 생각해서 김장을 일찍 안 하실 분들은 이렇게 좀 어려우셔도 배추를 이렇게 묶어 놓는 것이 요 사이로다가 찬바람이 들어가서 어는 거를 좀 덜 얼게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좀 좋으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한번 이 배추를 한 세네 가지 품종을 한번 이렇게 잘라서 속을 보고 붕소 결핍이라든지 석회 결핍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마그네슘 결핍이라든지 그런 증상이 이제 부족할 때 오는 현상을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속을 잘라봤는데, 그렇게 뭐 이상 있는 품종이 없어서 이제 다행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올해 배추를 수확해 보시고 이 줄거리가 검다든지 아니면 이 속이 올라오지 못하고 겉만 싸고 이 배추 속이 희끗희끗하게 말라 있다든지 아니면 검게 이렇게 말라 있다든지 하는 거는 석회 결핍이니까 꼭 내년부터 석회도 꼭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배추는 어느 분들은 보시면은 이제 배추를 심어 놓고 추비를 안 주셔 가지고 이 배추가 노래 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제 끝이 타고 녹임병이 찍힌 거 이게 뭐냐고 이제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이렇게 거름 성분이 너무 없으면은 이 노화가 빨리 되고 또 녹임병도 찍히게 되고 또 배추도 빨리빨리 못 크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농사 지시면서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배추 이제 물론 수확할 시기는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결구가 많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속을 잘라서 여러 가지 미량 성분이 부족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